아, 저기 웨딩홀이 그래도 음식은 맛있는데 위치도 그렇고 홀 인테리어도 그렇고 영 별로다. 그치?
그래? 왜? 난 괜찮은 것 같은데?
홀 인테리어도 인테리어인데 주차가 별로 안 되더라고. 주차 어려우면 하객들 불편해하잖아.
그런가? 그래도 저기 웨딩홀이 개중에 봤던 곳 중 가장 싸지 않아?
그건 그런데.
그냥 싸게 싸게 하자.
뭐?
아니, 어차피 한 번 하는 결혼식인데 뭐하러 비싼 돈 들여서 해. 그냥 우리 결혼해요 이런 느낌만 내면 되는 거지.
아니, 아무리 그래도 한 번뿐인 결혼식이잖아.
아유, 싼 곳에서 하든 비싼 곳에서 하든 하객들은 별 신경을 안 써요.
그래도 난 싫어. 막 호텔 예식까진 아니더라도 너무 가성비 찾는 결혼식은 싫어. 오빠 말대로 한 번뿐인 결혼식이잖아.
하여간 여자들이란 왜 이렇게 결혼식에 목을 매? 그 돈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무슨 말을. 하여간 오빤 말 예쁘게 하면 가시가 돋치는 병이라도 걸렸지, 어? 으휴. 잠깐만. 나 전화 왔다.
받아, 받아.
10분 후. 아, 그래? 알았어, 그럼. 주말에 시간 봐서 내려갈게. 들어가.
누구야?
아, 엄마. 주말에 이모네 같이 가자고. 사촌 오빠가 얼마 전에 동네에 복싱장을 차렸거든.
아, 그러셔?
응.
근데 이모네는 얼마 전에 다녀오지 않았어?
얼마 전은 무슨 다녀온 지 6개월이나 됐는데.
6개월이면 짧지. 자긴 되게 외가랑 친하게 지낸다?
그런가? 근데 보통은 다 이 정도로 지내지 않나?
보통 여자들은 결혼하면 외가랑은 잘 안 지내지 않나?
에이, 요즘 누가 그래.
우리 엄마 보면 그렇던데.
어머님이?
어, 보통 여자들은 결혼하면 출가외인이라 친정보다는 시댁 식구들한테 잘하잖아. 우리 엄마도 결혼하고 나서는 친정에 잘 발길 안 했어.
에이, 아무리 그래도 결혼한다고 해서 가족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요새 누가 출가 외인이라는 말을 써.
다들 안 그런 척하지만 다 그러고 살아.
무슨 조선시대에서 오셨어요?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아님 말고. 아차, 이번 주말에 우리 엄마 보러 가는 건 안 까먹었지?
어, 땡땡백화점 앞에서 6시에 봐.
오, 우리 엄마 선물 사가게?
새해 되기도 했고 겸사겸사.
에이그, 이런 건 참 잘한단 말이야. 결혼하면 시어머니한테 예쁨 받을 며느리 쌍일세.
아우, 저리 가. 징그럽게 왜 이래 정말.
에이그.
며칠 후. 자기야, 여기. 아, 오늘따라 백화점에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응? 뭐가?
머리 뭐냐고?
아, 맞다. 자기 나 머리 자른 거 지금 처음 보지? <laughs>
아니, 왜...
아니, 긴 머리 너무 질리기도 하고 아침마다 드라이하기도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단발로 잘라버렸지.
아니, 그니까 왜?
왜긴 왜요? 그냥 단발로 자르고 싶으니까 자른 거지. 왜 소리를 지르고 난리야?
아니, 그걸 왜 나한테 한마디 말도 없이 자르냐고.
아니, 내 머리 내가 자르겠다는데 자기한테 뭐 허락도 받아야 돼?
그게 아니라...
아니, 왜 그러는데? 머리 이상해?
어, 이상해. 그리고 단발로 잘라도 그렇지 왜 이렇게 짧게 잘라 머리를.
별로 안 짧은데?
요새 그 뭐냐, 그 페미하는 여자애들 같잖아.
뭐?
요새 페미다 뭐다 머리 짧게 자르고 다니는 여자들 있잖아. 걔네들 같다고.
그게 뭔 개똥 같은 소리야.
너 설마.
뭐야, 그 눈빛은?
너 설마 아니지?
뭐가 아닌데?
페미 그런 거 아니지? 그 이상한 커뮤니티에 글 써서 집안 망신시키는 여자들. 난 내 여자친구가 페미면 못 만난다.
아, 뭐 그런... 오빠, 어디 가서 그딴 소리 하지 마. 지나가다가 총 맞아.
아니지? 어? 왜 아니라고 말을 못해?
아니야, 아니라고. 그리고 설사 귀여워도 그게 뭔 상관이야, 오빠랑.
아니면 됐어. 그래도 다음부턴 머리 자를 때 나한테 미리 말은 해줘. 난 긴 머리가 더 좋단 말이야.
진짜 한 대 때릴 수도 없고. 내 머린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신경 꺼.
아니, 난 또 페미일까봐 걱정돼서 한 말이지. 어디가? 우리 엄마 선물 사러 가야지. 자기야!
아유, 주은이는 안 본 사이에 너무 말랐다.
그런가? 얘 엄청 많이 먹어, 엄마.
뭘 또 내가 많이 먹는다고. <laughs> 자고로 여자는 어느 정도 살집도 있고 해야 애도 잘 들어서고 하는 거야. 아, 네. 그건 그렇고 너희들 결혼식 준비는 잘 돼가고 있지? 네, 그럼요. 걱정 마세요, 어머님. 아차, 그리고 주은이 너 다음 주 주말엔 뭐하니? 다음 주 주말이요? 주말엔 왜... 그날 집에 근대 고모들 오기로 했는데 너도 별일 없음 와서 인사하라고. 아, 그때는 제가 이모 집에 내려가기로 해서요. 시간이 어려울 것 같아요, 어머님. 뭐? 이모가 요새 몸이 좀 안 좋아서 저희가 종종 내려가서 보거든요. 주은이 너가 아직 어려서 뭘 모르는 것 같아 내가 일러주마. 네? 자고로 여자란 결혼하면 출가 외인인 거다. 그게 무슨...
거봐, 내가 뭐랬어. 여자는 출가 외인이랬잖아.
결혼하면 여자는 무릇 남편을 섬기고 남편의 가족들을 먼저 챙기는 거야. 친정 식구들은 결혼한 이후부터 없다 생각해라. 예로부터 그게 우리나라의 문화이고 관습이다. 알겠니? 저는 결혼해도 친정 식구들 뒷전으로 생각 안 할 거예요, 어머님. 뭐? 결혼한다고 해서 갑자기 있던 가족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누구 먼저 챙기고 이런 게 어딨어요. 때에 맞춰 챙기는 거죠.
왜 그래, 자기야.
자기도 잘 들어. 난 그럴 생각 없으니까. 만약 그런 사람이 필요한 거면 결혼 다시 생각해봐. 아니, 아무튼 어머님 뜻에 못 따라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자기야, 어디가?
아니, 저런 싸가지 없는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자기야, 이러고 가면 어떡해?
뭐가?
아니, 이러고 가버리면 나중에 우리 엄마 어떻게 보려고.
안 보면 되지.
뭐?
안 보면 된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나랑 결혼을 안 하겠다는 거야?
하,
왜 한숨을 쉬고 그래?
아니, 진짜 계속 참았는데 내가 결혼한다고 가족이 없어져?
아니, 우리 엄마 말은 여자들은 결혼하면 시댁 식구들을 먼저 챙겨야 한다 이 말인 거지.
그니까 난 싫다고 그런 거.
근데 옛날부터 우리나라 결혼 문화가 그랬잖아.
언제적 이야기라고 있어. 무슨 지금이 조선시대냐? 어? 효도는 셀프. 몰라?
아니, 아무리 그래도 관습이란 게 있고 하니까.
뭔 개 같은 소리야 그게?
아, 왜 욕을 하고 그래?
내가 지금 욕 안 나오게 생겼어? 21세기에 그것도 24년도에 뭔 조선시대나 나올 법한 이야기를 하고 난리야?
아, 알았으니까 그만 화 풀어, 어? 우리 엄마한텐 내가 잘 이야기할게.
됐어.
뭐?
됐다고. 뭐 이야기한다고 달라질 것도 없고.
그럼?
결혼은 없던 일로 해. 나도 이런 소리 들으면서까지 너랑 결혼하고 싶은 생각 추호도 없으니까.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아, 갑자기 결혼을 엎는다고? 아, 자기야, 이러는 게 어딨어. 아, 자기야, 어디가?
다음 날. 어머님이 여긴 어떻게...
자기야, 나도 왔어.
이게 무슨... 준아. 왜 이러세요? 일어나세요. 우리 근데 한 번만 봐줘라.
맞아, 자기야. 나 한 번만 봐줘. 어?
아니 진짜, 아, 왜 이래. 얼른 일어나. 너가 우리 아들한테 헤어지자고 했다면서 결혼 다시 생각해보자고. 그거 다 나 때문이라는 거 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빌게. 아, 그게 무슨... 일단 일어나세요. 아, 길거리에서 이게 뭐하는 짓들이에요. 내가 일어나면 우리 아들 다시 받아줄 거니?
다시 받아줄 거야?
아니, 아, 내가 그날은 실언을 했다. 요새 출가 외인이 어딨다고. 안 그러니?
맞아, 자기야. 엄마가 잠깐 실언을 했대. 어? 그러니까 한 번만 봐줘. 제발.
아, 진짜.
내가 이렇게 빌게, 어? 다시는 안 그럴게. 나 자기 없으면 안 되는 거 알잖아.
그래, 주은아. 우리 아들이 며칠 사이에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아니? 내가 잘못했다. 응? 그러니까 한 번만 봐줘. 일단 알았으니까 일어나세요. 자기도 일어나.
그럼 나 용서해주는 거야? 어?
알았으니까 일어나라고.
아, 진짜지? 용서해주는 거지?
아, 알았다고.
아싸! 엄마, 얼른 일어나. 주은이가 용서해준대.
아이고, 무릎이야. 아유, 아이, 고맙다, 주은아. 응? 고마워.
그래, 자기야, 고마워. 내가 다시는 빠은 소리 절대 안 꺼낼게.
그 말 진짜지?
그럼, 그럼. 내가 약속해.
고맙긴 개뿔. 아우, 내가 진짜 이 나이에 예비 며느리한테 무릎이나 꿇고.
그래도 엄마가 무릎 꿇으니까 효과 직방이던데?
이 새끼야, 좋냐? 좋아? 늙은 애미 무릎까지 꿇리게 만들고 좋냐? 어?
<laughs> 좋을 리가 있겠어. 그래도 엄마 덕분에 주은이 마음이 돌아섰잖아.
도대체 주은이 그것이 뭐가 좋다고. 세상에 널린 게 반이 여잔데.
에이, 주은이는 다르지. 직업도 좋고 얼굴도 그만하면 예쁘고.
말을 말자, 말을 말어. 내가 말년에 아들놈 때문에 아이고 분통 터져.
걱정하지 마, 엄마. 그래도 결혼하면 주은이가 며느리 노릇 톡톡히 할 거야.
지금도 저러는데 결혼한다고 뭐 달라지겠어?
에이, 지금이야 그렇다 쳐도 결혼까지 앞마당에 지가 뭔 재주로 버팅기겠어. 안 그래?
이럴 것이 아니라 고년이 이번 계기로 아주 지 마음대로 하려고 들 거다.
에이, 설마.
이거사. 에이, 설마가 아니야.
그럼 어떡해?
집이며 뭐며 이제부터 너가 주도권을 잡아야지. 너 이 시기에 기싸움에서 밀리면 평생 주은이 고것한테 잡혀 산다. 엄마 말 들어. 그래도 이번에 우리가 무릎까지 꿇어서 그것이 마음이 좀 누그러졌을 거다. 아무튼 좀 기회를 보다가 다시 주도권 휘어잡아. 알겠어?
어, 알겠어. 그럴게.
여자가 말이야. 남편이 하늘이고 시댁이 왕인데.
하긴 남편이 하늘인데 무릎은 심하긴 했어. 그치?
아주 결혼만 해봐. 이참에 고년 버르장머리를 내가 톡톡히 고쳐볼라니까.
역시 우리 엄마 잘한다.
한 달 후. 아, 피곤해. 일하면서 결혼 준비하려니까 진짜 빡세다. 그치?
자기 결혼해도 일할 거지?
응, 할 건데 왜?
역시.
어? 뭐가?
아니, 요즘 결혼하면 일 안 하려고 하는 여자들도 있잖아. 돈은 남자가 벌어오는 거라고. 역시 울 자기는 다르네.
나야 워낙 일 욕심도 있고 하니까.
역시 우리 자기야.
그건 그렇고 우리 이제 신혼집 알아봐야 되는데.
어, 그러네.
내 생각은 자기네 회사랑 우리 회사랑 정 가운데 위치가 좋을 것 같은데 자기 생각은 어때?
나도 뭐 나쁘지 않아.
나도 지금 사는 집은 회사랑 너무 멀기도 하고 거기로 신혼집 구하면 출퇴근하기도 편하고 좋을 것 같아.
어, 그래, 그럼. 중간 위치로 해서 집 알아보자.
응. 절대 안 돼!
어? 뭐가?
정가운데 신혼집을 구한다니.
왜? 뭐가 안 되는데?
자고로 신혼집은 무조건 시댁 가까이에 구해야지.
그래?
그래야 내가 살림살이도 들여다보고 할 거 아니니.
아, 그런가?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
준이 그것이 뭐 할 줄이나 알겠어? 내가 자주 들여다보고 해야 걔 살림도 늘고 하는 거지.
하긴, 그건 그래. 그럼 그냥 우리 집이랑 가까운 데로 알아봐야겠다.
됐어. 넌 그냥 신경 꺼.
어?
엄마가 알아볼게. 너가 뭐 볼 줄 안다고 집을 알아보러 다녀.
엄마가 알아봐준다고? 아, 그럼 나야 thank you지. 안 그래도 집 찾는 거 귀찮았는데.
그리고 요샌 빌라에서도 많이들 시작하니까 큰 돈 들이지 말고 빌라에서 시작해.
근데 주은이는 아파트에서 시작하고 싶어 하던데?
하여간 겉멋 만들어서는 빌라에서도 많이들 시작해. 엄마 말 들어. 주은이 고개 잘 알겠니? 엄마가 잘 알겠니?
하긴 이런 건 또 우리 엄마가 전문이긴 하지. 그래, 그럼 엄마가 빌라로 해서 알아봐줘.
어야, 그래.
며칠 후. 자기야, 여기.
아, 일찍 와 있었네?
아, 오전에 부동산 잠깐 들렀다 오느라고.
부동산?
아니, 지나가다가 괜찮은 매물이 부동산에 붙여져 있더라고. 그래서 잠깐 들어가서 좀 알아봤어.
아, 그래?
응. 우리가 알아보려고 했던 동네에 괜찮은 시세의 아파트가 많더라고. 아파트 컨디션도 좋고.
그래? 근데 자기야, 우리 집 안 알아봐도 될 것 같아.
어? 집을 안 알아본다니?
그게 우리 엄마가 지금 알아봐주고 있어.
뭐? 어머님이? 어머님이 왜?
아니, 엄마가 신혼집 동네를 원래 우리 구하려고 했던 곳 말고 땡땡동으로 구하래.
땡땡동이면 어머님 집이랑 가까운 곳 아니야?
어, 원래 신혼집은 시댁이랑 가까워야 좋대.
아니, 그게 무슨... 누가 그래?
우리 엄마가. 그리고 우리 신혼집이 우리 집이랑 가까우면 자기한테도 좋잖아. 우리 엄마가 자주 들여다보고 살림도 도와주고 할 거니까.
아, 참나. 어머님이 그래? 살림 도와주신다고?
어, 어차피 자기도 살림하는 거엔 젬병이잖아. 우리 엄마가 자주 들여다보고 하면 자기한테
야!
왜 소리를 질러?
나 진짜... 뭐? 살림을 들여다봐? 장난치냐 나랑?
아니, 왜 그러냐고.
뭔 살림을 들여다봐. 그리고 우리 회사에서 너희 집 근처까지 1시간 훨씬 넘게 걸리거든?
그야, 그건...
너야 너네 회사에서 니네 집까지 15분이면 가지만 나는 뭔데?
아니, 그러면 우리 집 근처로 직장을 새로 구하면 되잖아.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야?
아니, 그리고 막말로 결혼해서 시댁 가까이서 살면 시댁 식구들도 자주 만나고 살피고 좋은 거지. 안 그래?
이게... 너 왜 그 소리 안 하나 했다. 미친놈.
뭐 미친놈?
그래, 이 미친 새끼야. 내가 잠시 잊고 있었다. 네가 아주 빠은 정신머리의 소유자라는 걸.
이게 진짜, 너 말 다 했어?
아니, 못했다. 내가 진짜 넓은 마음으로 네 정신 나간 개소리 참고 들어줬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미친놈아, 넌 절대 결혼하지 마라.
뭐?
넌 절대 결혼하지 말고 혼자 살으라고. 엄한 여자 인생 망가뜨리지 말고. 뭐 이런 개또라이 같은 게 다 있어?
자기야, 자기야!
다음 날.
문 열어! 문 열어, 자기야!
아유, 내가 이 지랄을 또 하고 있다니.
문 열어, 자기야! 아, 집에 없나?
이놈아, 그냥 헤어져. 뭐 한다고 또 이 지랄을 떨어?
아, 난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한 죄밖에 없다고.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 아, 자기야, 아, 나야. 문 열어줘. 어? 아, 내가 잘못했어. 어제 한 말은 우리 엄마가 나한테 시켜가지고.
이것도 아들이라고.
아씨, 뭐야, 엄마. 얼른 엄마도 이야기해.
준아, 어제 근대가 너한테 말실수를 한 모양이더라고. 아, 근데 말은 그런 뜻이 아니라.
맞아, 자기야. 말 실수한 거야. 어? 아, 그러니까. 누구야? 당신 뭐야? 아, 누군데 주은이 집에서 나와?
아,
뭐냐, 장주은. 너 설마 나랑 헤어지자고 한 이유가 딴 놈 생겼냐? 어?
어허라. 인연이 가만 보니까 딴 놈이 생겨서 우리 아들이랑 헤어진 거구나. 그럼 그렇지. 별 되도 않는 이유로 헤어지자고 덤비더니.
너 뭐야, 이 새끼야. 너 뭔데 내 여자친구 집에서 나오냐고!
야, 이년아. 어디서 근본 없는 계집애가 감히 우리 아들을 두고 바람을 펴? 내가 괜히 그런 게 아니었네. 이 천한 것이. 오빠, 들었지? 이 집구석이 어떤 집구석인지.
오빠? 아! 어디서 감히 내 동생한테 욕을 해? 동생? 아!
감히 우리 아들한테 이 손 못 놔? 아줌마, 추하니까 좀 빠져요. 뭐?
뭐?
30 넘은 아들 인생에 그렇게 꼽사리를 끼고 싶어요? 그렇게 끼고 살고 싶으면 그냥 평생 끼고 사세요. 괜히 방생시켜서 남의 집 귀한 딸 고생시키지 마시고. 이게 뭐라는 거야?
주은아, 이놈 어떻게 해줄까?
아, 이거 놓으라고! 아프다고!
너 누군데 나서서 지랄이야! 나? 주은이 사촌 오빠다, 이 새끼야. 사촌 오빠? 설마 그 복싱한다던... 아, 안녕하십니까? 아, 형님. 그게 그러니까... 누가 네 형님이야? 그게 그러니까 제가 좀 오해를 해서... 오해는 무슨, 다 들었구만. 너 잘 걸렸다. 안 그래도 내가 주은이한테서 듣고 열뻗쳤는데 헤어졌으면 끝이지. 어디 집 앞에 찾아오고 스토커 짓거리를 해.
이거 놓고 말로 하시죠. 네. 그 손 못 놔요? 어디서 우리 아들을? 아줌만 좀 빠져요. 당신 나 아들 형편없어. 그걸 알아야지 당신도. 뭐라고? 오빠, 나 먼저 들어갈게. 오빠가 잘 처리하고 들어와.
어, 그래. 주은아, 어디가? 오빠분께 잘 말씀드려줘야지. 아, 자기야, 가지마. 그럼 우리 몸의 대화 좀 나눠볼까? 자기야, 아! 안 돼!
후기. 전남친은 제 사촌 오빠에게 아주 호되게 당한 후로 다시는 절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덕에 결혼도 파토냈고요. 결혼하면 친정과 멀어져야 한다는 남친과 시모. 지금 생각해보면 결혼 전에 본색을 드러낸 건 조상신이 도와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